마이크를 그러면 제가 던져드릴게요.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오, 영광스럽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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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그린 달빛, 자연당 4인방이죠. 우리 이영, 홍나온, 김윤성, 김병현. 네, 네 분 한번 찍겠습니다. 자, 포즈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오, 좋습니다. 우리 정면부터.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가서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엄마 저게 뭐냐면은
자, 왼쪽 가세요, 왼쪽.
옛날에 제작 발표할 때 배우와 아이돌의 차이야.
자, 하나.
그래서 여기 선반 아이돌이고 여기 중간만 아이돌이고 여기 배우거든.
하트, 손가락 하트요. 네. 요즘, 원하는 포즈 빨리 하나.
그래서 어색하다. 약간 이런 거.
군반 스틱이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네. 슈퍼노바 그 포즈만, 그 딱 처음 포즈만 할게요. 처음 포즈만. 처음 포즈만. 요것만, 슈퍼노바 포즈, 요거. 주먹. 그래요. 네. 시키지 않고 그 포즈만 딱, 네. 아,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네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이쪽으로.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